안녕하십니까. 구글 클라우드의 플래그십 이벤트인 넥스트 22 Recap 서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이번 넥스트 Recap 행사의 MC를 맡은 한석준입니다. 넥스트 Recap 서울 MC를 맡아서 여러분을 만나뵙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 매년 구글에서는 구글 클라우드의 최신 소식과 기술 업데이트를 소개하는 컨퍼런스인 구글 클라우드 넥스트 행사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오늘 진행하는 넥스트 Recap 서울은 지난 10월에 구글 클라우드 넥스트에서 소개된 다양한 최신 소식들을 시차라든지 혹은 언어적 요인으로 직접 행사에 참여하지 못하신 고객과 IT 종사자들을 위해서 서울에서 한국어로 준비됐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는데요. 이번 행사에서는 구글 클라우드의 최신 소식과 기술 업데이트와 더불어서 구글 클라우드의 국내 고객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구글 클라우드를 활용하고 계신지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행사를 시작하기 앞서서 어떻게 하면 오늘 행사를 알차게 즐기실 수 있을지에 대한 몇 가지 팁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올해 Recap 행사는 어떻게 진행되고 또한 어떤 세션들이 마련되어 있는지 소개해드릴 텐데요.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어떤 세션을 들으실지 혹시 고민하고 계신다면 지금 pre-show를 놓치지 마세요. 네, 제가 진행하는 pre-show를 마친 후 본격적으로 넥스트 Recap 서울 행사가 진행될 텐데요. 그 시작은 올해 3월에 구글 클라우드 코리아의 수장으로 새로 부임하신 장화진 대표께서 열어주실 예정입니다. 오후 1시 45분부터는 30분간 진행될 opening keynote에서 장화진 대표께서 삼성전자의 곽준섭 프로, 또 카카오브레인의 김세훈 팀장과 함께 구글 클라우드를 활용해서 어떻게 비즈니스를 성공적으로 이끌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실제 구글 클라우드를 활용하고 계신 고객분들이 구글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느꼈던 경험들을 자세하게 들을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엄경순 Customer Engineering Director와 김재한, 오충현 Customer Engineering Manager께서 참여하시는 개발자 keynote가 진행됩니다. 이 개발자 keynote에서는 구글이 전망하는 클라우드 기술 예측 top 10에 대해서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앞으로는 AI, 머신러닝과 같은 최신 기술을 활용해서 90% 이상의 workflow가 자동화되고 코드화되면서 이 많은 개발자들이 curation된 오픈소스를 활용해서 보안의 걱정 없이 자동화된 개발을 하는 시대가 곧 도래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전문 개발자가 아닌 사용자 스스로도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는 시대가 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해당 세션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 세션인데요. 이제 비즈니스 환경에서는 클라우드의 전환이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클라우드 기술의 리더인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어떤 예측을 해 주실지 상당히 관심이 갑니다.
다음에 준비된 내용은 구글 워크스페이스의 생산성과 hybrid work 출시 예정 기능을 소개하고 어떻게 하이브리드 업무 공간에서 공동 작업을 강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논의해 볼 예정입니다. 팬데믹 이후에 원격 근무나 하이브리드 근무가 활성화되고 있는 시점에서 하이브리드 근무 환경에서의 이 원활한 협업과 생산성 향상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도 꼭 권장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육가공 산업의 대표적인 기업에서 종합식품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는 하림그룹의 사례와 함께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어떻게 더 잘 활용할 수 있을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뒤이어서 진행되는 세션에서는 구글 워크스페이스와 구글 클라우드를 통해 IT팀, 개발자, 정보 취급, 그리고 frontend 직원에게 역량을 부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파트너 넷컨버전과 SAP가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능가하는 더 나은 공동 솔루션을 어떻게 개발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본격적인 구글 클라우드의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총 4개의 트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트랙 1은 Data with Google, 트랙 2는 Optimized with Google, 그리고 트랙 3는 Safer with Google, 트랙 4는 Learn with Google을 주제로 진행됩니다. 각각의 트랙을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트랙 1 Data with Google에서는 구글 클라우드의 빅쿼리, 버텍스 AI, 루커, 데이터 스튜디오의 솔루션을 통해 데이터 클라우드를 향한 구글의 비전과 미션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의 기본적인 미션 중에 하나인 Respect User와 연결되는 데이터 클라우드에 대한 구글 클라우드의 비전은 수많은 사용자와 기업이 무한한 데이터 혁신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개방되고 통합되며 또 지능적인 데이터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있습니다. 이와 같은 구글 클라우드의 비전과 미션을 트랙 1에서 확인해 보십시오. 트랙 2 Optimized with Google에서는 많은 클라우드 vendor들이 이야기하는 아주 기본적인 클라우드의 장점을 넘어서 구글 클라우드에 내재되어 있는 구글의 인프라 설계와 운영에 대한 철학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컨테이너와 serverless의 개념이 중요한 이유와 다양한 사용자들이 구글 쿠버네티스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인프라를 현대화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효율적이고 신속한 운영을 할 수 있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의 많은 고객들이 이미 cloud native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cloud native가 갖춰야 할 중요 포인트도 같이 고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위매프, 넷마블과 같은 실제 고객 사례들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트랙에서는 보안 전문가시라면 꼭 놓쳐서는 안 될 트랙입니다. Trust Cloud와 multi cloud 제품에 대한 비교를 비롯해 클라우드 플랫폼 거버넌스와 주권, 위협 감지, Zero Trust, 보안 소프트웨어 공급망 등 최근 주요 보안 이슈와 관련된 세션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와 함께 그려보는 보안 전문가의 미래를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트랙 4에서는 복잡성이 적은 최신 앱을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7가지 새로운 기능부터 클라우드 비용을 현명하게 최적화하고 지속 가능하게 하는 방법, 그리고 국내 통신 기업인 LG U+와 블록체인 기반 publishing 플랫폼인 마브렉스의 사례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LG U+와 마브렉스가 이 구글 클라우드를 활용해서 어떻게 비즈니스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차세대 PostgreSQL 데이터베이스 활용 방안과 Cloud Run으로 차세대 웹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방법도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처럼 많은 세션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각 트랙별 세션은 20분 내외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시간적 부담 없이 시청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각 트랙을 살펴보시고 원하시는 트랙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세션을 통해 필요하신 각자의 업무에 필요한 유익한 정보들과 insight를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후 5시 30분부터 15분간은 구글 클라우드의 최한나 CCE Regional Lead께서 전체적인 오늘 행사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인데요. 오늘 행사에서 어떤 내용이 다뤄졌는지 이와 관련한 간략한 요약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에서 유익한 정보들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면서 본격적인 구글 클라우드 Next Recap 서울의 문을 열겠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코리아의 장화진 대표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많은 박수와 호응 부탁드립니다.